안녕하세요. 저는 세계관 라퓨타에 대해서 발표할 심화 4조 박진영입니다. 저희가 구상한 세계관에는 어릴 때 순수했던 생각들을 바탕으로 해서 하늘에 떠있는 공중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무도 상상해보지 못한 곳을 실감나게 모험할 수는 없을까와 같은 질문들을 바탕으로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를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의 상상과 유사한 세계관들을 살펴보았고, 그 결과 천공의 섬 라퓨타, 걸리버 여행기의 공중섬 등과 유사한 세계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둘 다 작품에서 등장하는 배경일 뿐이기 때문에 사용자 마음대로 자유롭게 구경하고 탐험해볼 수 없었고 실감나게 체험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특히 천공의 섬 라퓨타는 지브리사에서 제작되었는데요. 지브리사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들은 모두 지브리 작품들만의 잔잔하며 안정적인 분위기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분위기와 스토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 관련 굿즈와 세계관 등 그 수요 또한 높았습니다. 이 점을 이용하여 얼마 전 제2의 나라라는 지브리풍의 MMORPG 게임 또한 출시되었고 이용자들의 반응 또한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런 사전 조사를 통해서 세계관 구상을 시작하게 되었고, 저희가 구상한 세계관은 주인공이 메타버스 공간 속에서 직접 탐험하고 여러 몬스터를 무찌르는 곳이고, 메타버스 공간 속이라는 이점을 이용하여 VR 기기와 연동하여 다른 게임들보다 더욱더 생동감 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능동적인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퓨타 세계관에는 몇 가지 핵심 리소스들이 있습니다. 먼저 사용자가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는 맵과 NPC, 여러 오브젝트들을 이용한 오픈 월드 시스템을 구축하여 사용자가 자유롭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했고, 또 기본적으로 주어지는 아이템들 외에도 사용자의 니즈 충족을 위한 특수 아이템이나 게임 내 화폐를 블록체인 기반 코인 구매 시스템으로 마련하여 사용자가 유료로 구매할 수 있는 기능을 마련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NPC들과 보스들, 그리고 맵 곳곳에 떨어져 있는 아이템들과 펫들입니다. 맵 곳곳에 설치되어 있는 포탈을 통한 보스 레이드를 즐길 수 있으며, 여기서의 수익원은 보스 레이드를 추가로 더 이용하고 싶다면 입장권을 유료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다양한 의상들 및 유저가 직접 의장을 제작할 수 있는 툴이 있으며, 이를 이용해 자유로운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또한 직접 제작한 의상을 다른 유저에게 판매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서의 수익원은 의상 유료 구매 시 발생하는 수익이 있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세계관의 구체적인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1인용 비행기를 타는 주인공은 어느 때와 같이 비행기를 조종하고 있었는데 폭풍우를 만나 비행기가 침몰하게 됩니다. 정신을 차렸을 때는 화창한 아침이었고 풀밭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일어나서 주변을 걷다 보니 마을을 하나 찾게 됩니다. 알고 보니 그곳은 천공의 섬 라퓨타였으며 섬 내부에 알 수 없는 자기현상으로 인해 공중에 띄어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섬 가장자리에는 주인공이 방문했던 릴리퍼트 마을이 있고 그곳에는 열댓 명의 원주민 후손들이 생활하고 있었으며 이미 수세기 동안 라퓨타에 갇혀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최종 보스 리바이어던을 잡고 포탈을 이용해 지상으로 탈출하라는 미션을 받게 되어 이를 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스토리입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맵 구성을 보시면 섬의 가장자리에는 불시착한 비행기가 있고 섬의 중앙에 가까워질수록 릴리퍼트 마을과 중간 보스 거니쌤, 골렘이 있으며 섬의 중앙인 고대성에는 최종 보스 리바이어던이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섬의 곳곳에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다다음 장으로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의 메타버스 상의 세계관이 더욱 개발되게 된다면 현재 존재하는 MMORPG처럼 멀티플레이가 상용화되면서 오프라인 쇼핑몰의 관리자들처럼 메타버스 게임 속에서 직접 사람들을 운영하고 통제하는 관리자들이 생겨날 것입니다. 또한 게임 속에서 전문적으로 아이템을 제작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판매하는 사람들도 생겨날 것이며 플랫폼이 커진다면 맵 디자이너들 또한 메타버스를 이용해 게임을 제작하는 제작사들과 상호작용 관계를 맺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시연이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주인공이 떨어진 비행기고, 여긴 이제 폐허, 그리고 아까 설명과 같이 여기를 걷다 보면 여긴 이제 그 유저들이 살아야 되는 집, 그리고 여기가 마을이고요. 이제 여기서 아이템들을 구매하고 팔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모든 준비를 마치면 길을 따라 가게 되면 중간 보스 여기 한 마리가 있고, 이건 그 건희 쌤이 되게 보드게임이나 데드풀을 좋아하셔서 만들었고, 이 보스를 깨게 되면 상자와 무기 하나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중간 보스는 여기 보면 골렘 한 마리가 있는데, 이 골렘도 깨면 뒤에 무기 하나를 줍니다. 그리고 이제 최종 보스는 이 미로를 깨야지 들어갈 수 있고, 이제 이 미로를 다 깨게 된다면 뭐 골렘 한 마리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최종 보스 리바이어던이 있습니다. 이 리바이어던을 깨면 이 포털을 타고 지상으로 가게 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잠시만 promo 영상 같은 거 하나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네, 네, 네. 아, 네네.
저 이거 영상 화면 공유 중지 어떻게 하나요?
제가 할게요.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